색상도 다양해서 취향껏 구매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와, 그렇습니다. 저희가 한번 저기
모델들이 지금 굉장히 옷에 취해 있어요, 지금.
지금 이 모델들은 섭외온 모델들입니다.
옷과
요즘 유행하는 욱스라고 하죠.
몸값이 비싸죠.
욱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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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그리고 제가 여기서 이제 좀 언밸런스 느낌으로 이렇게 만들게 되었습니다.
욱스. 이야, 그걸 뭐라고 하죠?
너무 멋있죠? 보세요, 지금 옷에 미쳤어요, 지금 사람들이. 보세요, 지금 옷에 미쳤어요, 지금 사람들이. 되게 조화로워요, 색상이. 오로라 같이. 지금 잘 안 보이시겠지만 진짜 이뻐요. 이 별들 미사 밤에 좋은 아이템이 되실 거예요.
근데 이거는 진짜 이 무드등과
예. 리모컨도 같이 동봉되어 있습니다. 밤에 이제 딱 샤워하고 씻고 나와서.